기원전 백구십오 년 위만은 천명의 이주민을 이끌고 고조선으로 향합니다. 그는 준왕에게 경의를 표하며 충성을 맹세했고 고조선의 서쪽 변방을 맡게 되었습니다. 위만은 고조선 복식을 따르며 충성심을 보여주었고 서쪽 변방에서 준왕의 신임을 더욱 얻게 됩니다. 고조선 백성들 사이에서도 그는 점차 신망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백구십사 년 위만은 한나라 군대가 고조선을 침공한다는 거짓 소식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준왕과 그의 신하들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위만은 그의 군대를 이끌고 왕검성으로 진군했습니다. 준왕은 성벽 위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위만의 배신을 깨닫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위만은 왕검성에 입성한 후 준왕을 몰아내고 결국 왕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고조선의 새로운 왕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위만이 왕위에 오른 후 우리는 이 시기를 위만조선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고조선의 새로운 왕, 위만은 이제 백성들에게도 인정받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위만의 출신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습니다. 그는 한나라에서 소외된 인물이라는 설과 고조선 출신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현대 대한민국 학계에서는 위만이 고조선의 국호와 국체를 유지한 점을 들어 그를 고조선 유민으로 보고 있습니다. 위만의 통치는 고조선의 역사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